자, 녹화 시작! 입니다. 저는 오늘 특이하게도 탑사이온, 특이하게도 탑사이온이에요. 제가. 예, 제가 탑사이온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닌데 특이하게도 제가 탑사이온을 하게 되네요. 상대 탑은 아무리 봐도 워익인 것 같죠? 음... 근데 왜 이렇게 요즘에 게임을 하면 할수록 에이피건 에이디건 제가 쟤를, 쟤한테 질리가 없죠. 일단 아마도 헤르메스를 빨리 올려야 될, 올려야 될 거예요. 상대 워익이랑 놉시다. 저는 뭐 이것까지 있으니까 하이브리드. 자동차 연비도 그렇죠. 하이브리드 짱짱맨. <coughs> 저는 십일 렙 아니면 십이 렙에 이, 이 스킬을, 아, 궁극기를 찍겠죠. 저는 삼 레벨 때 이를 찍고, 초반에 워윅은 씨에스 퍼먹으려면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오우, 쟤도 맞딜 세군요. 음, 맞딜로는 비슷비슷하다라는 걸 알았고, 자, 이제 일방적 딜교에 관하여 말을 해봅시다. 일방적 딜교는 어떨까요? 만약 사이온이 아, 하나도 못 때린다는 전제하에 그렇다면 제가 이길 수밖에 없겠죠. 상대 워윅은 에이디죠. 안 아파, 새끼야. 원한다면 갱킹 와라. 으악, come on, yo! 아무무 역갱맨. 갱킹맨. 파워 컨트롤. 쟤보다 훨씬 센 거 보입니까? 뭐 때린 거냐? 워이가 때려서 때린 거야 지금. 그게 때린 거야. 이 정도는 때려야 때린 거지. 이것이 너와 나의 차이. 데미지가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에 대한 차이. 둘 다 만화가 조르지만 난 너보다 조르는 아니지. 월기는 저, 워익은 저거 체력 한 방에 다 나가. 워익은 아홉 개, 열여섯 개 씨에스 압도했고요. 저는 뭐 큐더블유 쌍선마죠. 뭐 월, 사이온이 뭐 다른 스킬 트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쌍선마 그밖에 없죠. 제가 아는 한 사이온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큐더블유 쌍선마. 아마 이게 마나 포션이 다 돌아가면 이거 큐더블유가 한꺼번에 쏠 수 있는 그런 그 정도의 저 친구도 minion 때려야 되니까 오겠죠? 어? 아, 잘못 터졌네요. 그래도 뭐 제가 얘보다 세니까요. 이렇게만 해주면 저 친구의 멘탈은 뭐 급속도로 터져가겠죠. 더 때리면 쟤는 죽었겠지만 더 이상 때리지 않습니다. 완벽한 킬각을 위하여. 저 친구는 공포 속에 있겠죠. Q스킬 올려줍니다. 오, 체육봐. 겁나 빡세. 워익이기 때문에 평타딜도 이겨야 돼요. 쟤랑. 쟤도 근접이요, 저도 근접이도. 그러면은 제가 평타딜마저 이길 수 있어야 됩니다. 평타. 어우, 저거 돌아가면 짜증나죠. 워익 추노 능력 올라가니까. 음... One more ganking. 자, 라인 땡겨주고요. 음, 둘 다 mana가 많았다면. 어우, 저거 보소. 미안하지만 나도 mid 로밍 왔다. 음, 약간 안 좋은 결과가 나왔군요. 음, 스물다섯 개, 스물일곱 개, 씨에스는 뭐 뭐지? 템 안 들어갔나? 와, 체력봐. 미치겠다. 에이, 무무가 더블유 키고 들어와가지고 하, 잘못된 갱킹은 뭐 알아서 오라 그래요? 음, 그러면 저는 딜로스가 조금 있더라도 성배를 가져. 둘 다 마나 바닥나면 게임 끝나는 조합이라 두 명 다. 원래 사이온은 성배를 절대 안 가져. 어? 님 오셨어요? 아홉 시 반이요. 알겠어요. 삼십 분 있다가 들어오시네. 제가 하지도 않는 탑, 탑 사이온을 했거든요. 지금 제가 약간 이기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워익이 저게 약간 짜증나죠. 체력이 끄떡 없다는 거. 끄떡 없다 없다. 체력 회복 능력이 진짜 어... 체력 수급이 제가 아는 한 평타도 체력 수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수급이 진짜 겁나 빡세요. 저랑 얘랑 놀면 진짜 마나 바닥나는 애가 지는 그런 싸움. 얘는 막 피포션이 없어도 차니까 하, 빡세요. 쟤도 진짜. 저랑 쟤랑 라인전은 진짜 빡세요. 에이, 폭발 못 시켰다. 이렇게 싸우면 진짜 봐요. 얘도 마나 쓰고 마나 써서 체력 회복하고, 저는 얘 마나 써서 체력 떨구고. 그러면 이 싸움의 승자는 갱킹. 으아, 승화한다. 승화한다. 안 치냐 이런 간악한 놈. 미드 미아 좀 쳐주지. 카타리나.
카타리나 모코도 모코도 존나 쓰레받기예요. 진짜 딴 거 없어요. 쓰레받기. 그냥 라인 가서 딸피인 거 겁나 먹고 그래가지고 큰다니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카타리나가 짜증나는 거예요. 모코도 막 다른 라인 가가지고 쓰레받기에서 오니까. 제가 카타리나 싫어하는 이유죠. 쓰레받기. 제가 미드라인전에서 사이온으로 다 발라놔도 막 뒤에서 그 페 휴지 막 먹고 크니까. 그래서 제가 미드라인전을 카타리나를 이겨도 싫어하는 게 카타리나. 제가 제가 뭐 사이온인데 뭐 미드라인전 카타리나한테 지겠습니까? 그래도 싫어요. 쓰레받기라서. 걔 크면 또 제 탓하죠. 개 짜증나게. 미니언 데미지 짱짱 세다. 너보다 셀 수도 있다. 어! 잘못 던졌다, 스턴. 아, 근데 개인적으로 사이온한테 바라는 거면 Q 마나소모 오십, 이거 마나소모 오십이죠. 사이온은 역대 최강. 이거 두 개 삼십이었죠. 밴. 밴, 밴, 밴. 이거 두 개 마나 코스트 삼십이죠. 밴. 밴이요, 밴. 끄나요. 진짜 사이온은 마나라는, 얘가 리븐 같은 노코스트였으면 하, 밴이죠 그냥. 진짜 망하는데 트 마나 코스트라는 점 때문에 얘가 유알에프에서 좋은 점도 마나 코스트가 없다는 점. 아, 워익도 좋은 점 마나 코스트가 있지만 체력 회복량이 좋아서 유알에프에서 꽤 좋죠. 아닌가? 일, 영, 빵! 빡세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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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타. 쟤 이제 취업합니다, 이제. 하, 저랑 얘 싸움은 진짜 지루해요. 누가 먼저 마나가 바닥나느냐.
뭐하냐. 넌 궁 벌써 쓰면 뭐 어디서 쓸라고. 봐봐요. 이거 보이죠? 쓰레받기. 봐봐요. 이게 진짜 쓰레받기 짜증나는 거. 와, 쓰레받기 빡세요. 쓰레받기인 거 자체가. 쓰레받기 이기에 짜증나고 쓰레받기 이기에 밴을 한다. 갔나요? 아니네. 뭐하고 온 거지? 더티 파밍하고 왔나? 더티 파밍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불원숭이 새끼야. 이제 어디로 도망칠래? 모두 도망칠 곳은 모두 끝났다. 이제 어디로 도망칠래? 사이온 그 쉴드 지속시간 꽤 길다 생각하고 싸워라. 육십사 개, 저 육십구 개, 씨에스 이기고 있죠. 그러나 워익이 킬을 먹었다는 거. 그거 외엔 괜찮습니다. 아, 약간 껄끄럽죠. 아무무. 갱킹이 아무무가 그렇게 좋은 갱이 아니라서. 얘 아무무라는 챔피언 자체는 좋은 챔인데 얘가 쓸 줄을 그렇게 쓸 줄을 몰라요. 잘 쓰면 좋은 챔. 얘, 얘는 저랑 못 이기죠. 뭐 와도 제가 스턴으로 끊으면 되니까. 하, 이건 진짜 여전히 빡쏘는군요. 모르가나 돌아오라고 신호. 오, 나이스. 에이, 어시 좀. 어시 없군요. 음, 자, 이제 궁극기를 찍읍시다. 궁극기는 음, 궁극기의 최대 장점은 그거죠. 얘랑, 얘, 얘랑 싸울 때 진짜 좋아요. 궁극기는, 제 궁극기는. 봐봐요. 평타 들게 하죠. 저도 체력돼요.
점마 붙이고 평타 끝. 님 보이셨나요? 워익도 평타로 체력, 체력 회복되죠. 근데 이거 군키죠. 저도 그럼 같이 체력 회복됩니다. 그래서 얘가 좋은 거. <laughs> 워익 상대로 진짜 이게 빛을 발해요. 워익도 체력기 두 개 있죠. 평타랑 Q. 근데 저도 이거 키죠? 그러면 저도 같이 체력됩니다. 그러면 같이 체력하고 같이 놀죠. 그럼 제가 이겨요. 자, 상대가 워익이죠. 그럼 전 이걸 갑니다. 이거 마법봉 하나는 뭐 심연의 홀로 올리든 뭘로 올리든 그냥 나중에 생각해보기로 하고, 상대가 워익일 때 이거 빨리 찍는 것도 약간 좋긴 한데, 어? 뭐지? 서렌 나올 타이밍이 아닌데. 상대팀 한 명 나갔네요. 근데 찬성이 삼 대 일로 끝난 걸로 봐서 뭐 몇 분 서렌이지 이거? 이십일 분 서렌?